오늘 우리 6일 말씀의 실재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끈질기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예, 끈질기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우리 삶의 방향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이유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또 잘 되는 것 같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마땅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되는 방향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예, 그래서 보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요. 또 범사에 오래 참아야 되고, 예, 우리 한 번에 탁탁 되지 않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오래 참고 그다음에 또 가르치고, 예, 복음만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고 경책하고 책망하면서 고쳐주고 그다음에 경계하며 권하라. 그래서 또 잘못된 곳에 유혹받지 않도록 경계하고 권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구절은 우리가 끈질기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순조롭거나 순조롭지 않거나 상관없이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알리고 전해야 합니다. 긴박감을 유지하십시오. 기회가 좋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항상 복음을 전할 준비를 갖추고 대비하십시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맡겨진 임무를 위해 항상 구비되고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군대에 속한 군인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고난을 견뎌내고 복음을 전하는 자의 일을 하라고 권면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때로 겪어야 할 어려움이 있습니다. 상황이 매우 힘들고 끔찍해질 수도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선한 군인인 우리는 하던 일을 계속하고 포기하거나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직면하는 시험과 시련과 박해에 개의치 않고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 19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항상 박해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당신의 사랑과 헌신 때문에 당신을 멸시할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가 있을 것이지만 그 모든 가운데 당신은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그것을 늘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상황이 어렵게 보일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 전하도록 당신에게 맡겨진 구원의 메시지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당신은 결코 세상의 일로 낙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의가 분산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라고 말한 바울처럼 생각하십시오.
자신에게 닥칠 일들을 개의치 않고 의에 대한 확고한 태도를 가지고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천명한 에스더처럼 도전에 대면하십시오. 복음에 대해 담대해지십시오. 감수해야 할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끈질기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고요. 우리가 살아야 되는 방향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복음을 만나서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고 새로운 그 거듭난 생명 가운데 살지 않으면 결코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 멀쩡해 보여도 그들 안에 소망이 없고 만족이 없고, 그리고 결국은 그들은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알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걸 알고 그 직무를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들 때나 잘 될 때나 상관없이 우리가 마땅히 부득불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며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예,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함께 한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는 방향이 정확하게 이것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났다면 개인적으로 뭐 부르심을 받은 걸 느끼든 못 느끼든 이것은 우리가 마땅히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의 방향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곧 우리 구원자의 눈앞에서 선하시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예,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시고 또 구원을 받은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진리 가운데 행하고 온전해지길 원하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이 땅에 있는 그 육체를 입고 육체가 있는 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권과 지금 제한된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문 기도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는 아버지의 은혜의 복음을 통한 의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일에 헌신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위협적인 도전과 박해와 고난과 어려움에 개의치 않고 저는 복음에 대한 헌신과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일에 늘 흔들림 없이 씩씩하고 담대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